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지난 16일 오후 집중호우를 대비해 침수 우려가 있는 화산 지하차도 공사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이날 현장 점검을 한 뒤 기자들과 만나 이런 지하차도는 침수나 붕괴나 땅꺼짐이 우려되는 곳이라며 선제적으로 예방조치에 만전을 기하도록 지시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하차도뿐만 아니라 반지하주택이나 또는 산사태 날 수 있는 지역들에 대해서도 미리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선제적 예방조치를 하도록 지시를 했다며 많은 강우가 예상되는데 인근과 주변에 어려움들이 혹시 있는지 미리 살펴보고 경기도나 또는 해당 시군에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화산 지하차도 공사 현장을 방문한 이유에 대해 최근에 두 번이나 침수가 된 지역이다. 16일 오후부터 18일 새벽까지 250mm에 가까운 비가 내리게 되면 지하차도 침수와 땅꺼짐, 붕괴 우려가 있어 수원에 있는 지하차도 공사 현장을 둘러봤다며 이번 비에 지하차도뿐만이 아니고 산사태 취약지구나 또 반지하주택 등에 있어서도 선제적 예방조치를 단단히 하도록 지시를 했고 차질 없이 아무 일 없이 잘 예방할 수 있도록 경기도와 해당 시군이 함께 힘을 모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이날 오후 1시부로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 2단계를 가동하는 선제적 대응에 나선 바 있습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